네, 애봉봉 안녕하세요. 주식의 소리의 소리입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외출도 맘 편하게 못하고 다들 집에 계실 것 같은데 집에선 주로 뭐 하면서 시간 보내세요? 그냥 다른 사람들은 또 어떻게 사나 궁금하네요. 아무튼 제가 요즘에 연습 삼아서 막 주식을 쇼핑하듯이 주워 담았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어제 매매일지를 정리를 해보려고 하니까 도저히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오늘 다시 천천히 일주일간의 제 매매 내역도 다시 살펴보고 다시 복귀해보고 했는데 한번 빠르게 공유를 해볼게요. 근데 여러분들 기절하실 수도 있어요. 미리 마음에 준비하고 봐주세요. 우선 12월 1일에 뒤늦게 삼성전자 우선주를 담았습니다. 왜 샀는지 이유는 말하면 입만 아프죠. 디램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감, 그리고 원화 강세로 인한 외국인의 수급 몰빵, 연말 특별 배당에 이어서 내년까지 배당이 강화될 것이라는 기대감, 이런 것들. 그래서 막 오르기 시작할 때 에이 그래도 살 기회 한 번은 다시 주겠지 주겠지 했는데 그냥 막 거침없이 오르더라고요. 근데 엠에스시아이 지수 rebalancing 이래 조금 조정이 나왔고요. 저는 그 다음날도 좀 더 내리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바로 외국인의 수급 다시 유입되길래 저도 따라서 담았어요. 아무튼 사고 보니까 7만 전자를 넘어서 지금 10만 전자를 간다 어쩐다 증권사에서는 난리가 났는데 과연 더 오를 수 있을까요? 그림을 보시면 디램 가격의 spot price와 contract price를 보여주는 그래프가 있는데요. 스팟 프라이스, 그러니까 현물 가격은 4분기에 들어서 이미 바닥을 찍고 안정화를 보이고 있고요. 연말이나 연초에는 상승세로 진입한다는 분석입니다. 그리고 contract price, 계약 가격은 스팟 가격에 비해서 조금 뒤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내년 1분기에는 상승세에 진입한다는 예측이에요. 그러니까 내년에 업황 회복 어느 정도 확실시 된다는 것을 우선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삼성전자 ROE와 비슷한 추이로 움직이는 PBR 수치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 ROE 점점 높아지고 있어서 PBR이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고 하면 밑에 그림에 2017년, 2018년 반도체 최대 호황기에 삼성전자의 PBR 최고치였던 2.1배 정도까지는 아직 상승 여력 충분히 남아있고요. 거기까지는 못 가더라도 예상 PBR 1.7배 정도까지도 상승 여력은 아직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 배당 받을 수 있게 12월 28일까지는 들고 갈 생각이고요. 그 뒤에 8만 원 부근에서 한번 정리를 하고 다시 모아갈 타이밍을 잡아볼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비씨월드 제약은 종근당의 코로나19 치료제가 러시아 임상 2상 중간평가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보였다고 장마감 싹쓰리에서 얘기를 한 뒤에 바로 그냥 사봤거든요. 근데 느낀 게 종근당 바이오나 종근당처럼 좀 부담스러워도 수급이 붙으면서 막 오르는 걸 사야 수익이 나더라고요. 직접적인 상관 있는 걸 사야지 제가 비씨월드 제약을 샀더니 빌빌 기고 있네요. 그래서 뒤에서 얘기를 할 텐데 반은 손절하고 종근당으로 갈아탔고요. 나머지는 그래도 추세가 무너지지 않은 것 같아서 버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laughs> 제 애증의 엔투텍. 엔투텍은 23일에 6,980원 142주 매수했어요. 당일에도 급락, 그 다음날까지도 급락, 계속 빠져서 진짜 모더나는 아닌가 보다. 유통을 협의 중이라고 했는데 성과가 전혀 없나 보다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갑자기 방향을 틀면서 올려주더라고요. 화이자주가 올랐다가 모더나주가 올랐다가 존슨앤존슨 관련주가 올랐다가 이런 손바뀜이 엄청 빠르게 나타났죠. 아무튼 그래서 1일에 수익 구간은 아니지만 6,550원에 반 정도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다음날 저점에 제가 과감히 34주 다시 매수를 해봤습니다. 덕분에 단가를 좀 낮출 수 있었고요. 다음날 운 좋게 급등하길래 6,830원에 전량 매도했는데 그날 <laughs> 상한가를 간 거죠. <laughs> 아니 그래도 진짜 이거 저 거의 마이너스 30%까지 났었는데 이 정도로 팔 수 있어서 참 다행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화이자 다음에 모더나 다음에 존슨앤존슨 관련주일 것 같다고 이것도 싹쓰리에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라서 티앤알 바이오팹을 상한가 다음날 샀었거든요. 근데 또 당일에 급락했고요. 그래도 분명히 임상 결과 발표 전에는 다시 한번 튀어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기다렸어요. 다행히 수익을 내고 팔기는 했는데 얘도 아직은 이슈가 살아있으니까 다시 또 한번 움직여줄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이날 신성 델타테크도 샀어요. 원래 엘지화학이 테슬라 모델 Y의 배터리 전량을 수주했다고 싹쓰리에서 20일에 얘기를 했고 그래서 23일에 바로 매수를 해봤는데 주문 실수로 12주만 체결이 됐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 사실도 저는 한참 지나서야 알았어요. 아무튼 그래서 11월 1일에 72주 추가 매수했고요. 엘지화학이 잘 가고 있으니까 신성 델타테크도 같이 가주지 않겠냐 했는데 <laughs> 안 가네요. <laughs> 왜 이렇게 못 가지? 아무튼 그래도 차트 보면 아직은 추세는 안 깨서 들고 가고 있는데 다음 주에 만약 깨고 내려오면 그냥 손절하려고요.
네, 그리고 2일에는 아주 아이비 투자를 단타했는데 넵튠 가는 것을 보면서 넵튠을 살까 말까 어쩌지? 너무 오른 것 같은데 어쩌지? 하다가 그러면 또 다른 크래프톤 IPO 관련주인 아주 아이비 투자를 사보자 하고 샀는데 넵튠 며칠 연속 상한가 갈 동안에 얘는 상대적으로 못 가네요. 그러니까 그냥 가는 놈 잡는 게 <laughs> 더 좋은 것 같아요. 아주 아이비 투자 이것도 많이 먹을 수 있는 것을 겨우 2% 정도 먹고 나왔네요. 보령제약은 지인이 단타 연습해보려고 던져준 종목인데요. 밑에서 움푹하게 바닥을 만든 뒤에 거래량 급증하면서 장대 양봉이 탁 터진 종목. 무서워하지 말고 올라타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추세 무너지지는 않고 어찌어찌 계속 올라가고 있기는 해서 당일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진입했고 다행히 2.58% 수익을 내고 나오기는 했는데 다음날부터 막 떨어진 거 보이시죠? 이거는 완전 한 끗 차이라서 이런 거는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거 무서워서 잘 못하겠어요. 그냥 그래도 종목에 논리가 있으면 그거라도 믿고 버틸 수가 있는데 이런 거는 좀 버티기가 어렵잖아요. 네, 아무튼 그 다음은 키네마스터. 이것도 보면 <laughs> 너무 속이 쓰려요. 마찬가지로 싹쓰리에서 지분 매각 소식 접하고 다음날에 급등하겠다 싶었는데 아침에 상승폭이 거의 없길래 바로 잡아봤어요. 근데 운 좋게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13% 정도 만족하고 팔았는데 그날 상한가 갔고요. 그 다음날도 29%대 오름폭을 보였어요. 그래도 좋은 연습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한온시스템, 얘도 폭스바겐 전기차 전용 플랫폼과 현대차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EGMP에 모두 부품을 납품한다고 해서 사봤는데 벌써 5% 가까이 빠졌네요. 근데 마찬가지로 차트 보면 추세 무너지지 않았고, 근데 다음 주가 중요하긴 하겠네요. 여기서 틀고 올라가 주면 좋은데 만약에 깨고 내려온다면 저는 15,000원 부근에서 추가 매수하려고요. 좋은 종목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네, 그리고 최근 강세장에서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 완전히 소외됐는데 그래도 분명히 다시 주목받을 수 있는 내년이 기대되는 섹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추가 매수 타이밍은 좀 잘못 잡은 것 같기는 해요. 아무튼 그래도 부담 없이 20만 원씩 씨에스윈드와 한화솔루션 더 사기는 했는데 <laughs> 답답하네요. 언젠간 오르겠죠? 네, 그리고 에스맥도 지인이 슬쩍 던져준 종목인데요. 혈장치료제 관련주거든요. 차트상 요 가격대만 크게 안 무너지고 지켜내주면 분명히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줄 것 같아요. 1,850원에 사기는 했는데 다음 주에 좀 더 빠지면 2차 매수 해보려고요. 이게 제가 연습 삼아 매매를 하고 있어서 막 20만 원어치 요렇게만 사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나마 부담 없이 추가 매수를 진행할 수가 있네요.
네, 그리고 카카오도 샀습니다. 이것도 장마감 싹쓰리에서 얘기한 내용을 토대로 샀어요. 지금 가격대가 아주 부담스럽지는 않아서 상승 가능성 충분하다고 봤고요. 한 주만 <laughs> 정찰병 세워봤네요. 근데 좀 멍청한 게 이렇게 장이 좋을 때 매매를 연습할 게 아니라 돈을 좀 벌었어야 하는데 소액으로 이거 장난치듯이 뭐 했나 싶네요. <laughs> 아무튼 어제는 엠에스오토텍, 명신산업 IPO 기대감에 최근에 굉장히 급등을 했는데 3일에 윗꼬리 긴 양봉이 나왔고요. 4일에 3일의 종가보다 높은 가격대가 형성이 되길래 사봤어요. 제가 차트 매매를 좋아하지는 않는데 보통 이렇게 윗꼬리 양봉이 나온 뒤에 주가가 11선이나 21선만 깨지 않고 잘 지지돼주면 비록 일정 기간 하락세를 걷는다고 해도 그 뒤에 저 긴 꼬리 윗부분을 돌파하는 흐름이 잘 나타난다는 그런 글을 본 것 같아서 이것도 연습 삼아서 우선 사봤네요. 지켜보겠습니다. 네, 엔투텍은 상한가 다음날 아쉬운 마음에 단타를 한 번 더 했어요. <laughs> 2% 수익 내기는 했네요. 그리고 마지막, 앞에서 말했듯이 비씨월드 제약이 답답해서 반손절하고 종근당으로 갈아탔습니다. 다행히 지금 2% 플러스 구간이기는 한데 셀트리온처럼 종근당도 치료제 조건부 허가 기대감에 한번 쭉쭉 가주지 않을까요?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어때요? 저 이번 주에 진짜 열심히 뭘 사고 팔았죠? 딱히 성과는 없지만 <laughs> 그래도 사고 싶은 대로 한번 다 마음껏 사봤네요. 자, 그럼 이제 놀라실 준비 제대로 단단히 하시고 제 보유 종목 현황을 한번 봐주세요. <laughs> 많이 놀라셨죠? <laughs> 우선 종목수가 15개. <laughs> 여러분, 뭔가 제가 이렇게 주식하면 절대 안 된다 의 표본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연습 중이라서 그런 거니까 이해 부탁드릴게요. 종목수에 근데 1차 놀라고 마이너스 많은 곳에 2차 놀라죠. <laughs> 플러스 난 거는 팔아서 더 그렇기도 하지만 마이너스가 엄청 많네요. 아무튼 제가 일주일 동안 매매 열심히 하면서 느낀 건 첫째, 9시부터 9시 15분 사이에는 제발 침착하자. 이때 매매가 몰리기 때문에 괜히 막 올라갈 것 같아서 따라잡았다가 물리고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발 요 시간대만이라도 침착하자. 그리고 두 번째, 당일에 급등하는 종목도 쉬지 않고 한 번에 쭉 밀어올리는 경우는 많지 않다. 그러니까 1차 급등 시에 또 막 따라 붙지 말고 거래량 붙으면서 막 올랐다가 조금 눌릴 때 그때 매수를 해보자.
그리고 셋째, 추세가 무너지지 않은 종목들은 무서워하지 말고 마이너스 구간에서 한번 잡아보자. 그러면 당일에 팔 기회를 줄 수도 있다. 요 정도? <laughs> 이게 매매를 이렇게 해도 깨닫는 바가 별로 없네요. 저는 아직 차트를 보면서 이게 매집의 신호인지 그런 건 잘 안 보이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저는 그냥 회사 내용 보고 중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게 적성에 맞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도 소액, 재미용으로 단타도 꾸준히 연습해 보려고요. 아무튼 길고 긴 제 매매일지 주말에 이렇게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주말도 잘 보내시고요. 내일 주간 증시 일정으로 다시 만나요.